오늘은 점 빼는 레이저를 보여드릴 텐데요. 점은 형태에 따라서 한 번에 제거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번에 걸쳐서 제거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점을 빼게 되면 흉이 지는 걸 완벽하게 피할 수는 없죠. 얕은 점은 흉이 거의 안 질 수도 있지만 이미 진피 깊게 자리 잡고 있는 큰 점은 여러 번에 걸쳐서 제거를 하면서 흉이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작은 점은 저걸로 빼는 게 유리할 수 있고요. 좀 크고 시간이 걸릴 것 같은 점은 이 레이저를 이용해서 빼면 훨씬 좀 편하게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만큼 밑에도 점세포가 들어가 있다고 보면 돼요. 작은 점은 CO2 레이저로 빼고요. 요거 하나는 마취 해놨다가 어붐으로 빼겠습니다. 점을 뺄때는 보이는 데까지만 빼서 가장 흉이 적게 남도록 하는데, 점을 뺀 자리를 지켜봤는데 다시 살아서 올라온다면 또 그만큼의 점을 빼야 되는 거죠. 이게 흉을 가장 적게 만드는 방법입니다.